나노 유망 기업들이 한자리에 모인 아이알 피칭대회. 지금까지 사 회를 개최하면서 스물일곱 개사가 참여해 아홉 건의 투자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투자 금액은 육십억 원에 이르며 한 개 기업은 코넥스 상장의 결실도 맺었습니다. 올해 다섯 번째 피칭 대회는 나노 특화 지역인 대전에 기반을 둔 일곱 개사와 함께 국내 주요 벤처캐피탈이 참가했습니다.
우수한 기술력이나 제품의 성장 가능성이 높은데도 지역에 있다는 이유로 다소 기회가 없었던 그런 비수도권 기업들이 다수입니다. 오늘 이 자리 심사역 여러분께서도 이런 점을 감안해서 새로운 투자처를 발굴하는 그런 기업들에게 그 기회가 되고 의미 있는 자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창업한 이 스타트업 역시 피칭 대회를 통해 투자자 찾기에 나섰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총 열일곱 명의 저희 직원이 있고요. 데이터가 아니고요.
주요 사업 아이템은 구강 엑스레이용 디지털 센서와 탄소 나노튜브를 활용한 엑스레이 튜브.
어, 정부하는 가치.
이 업체가 개발한 씨엔티 엑스레이 튜브는 방사선 피폭량을 삼십 퍼센트가량 줄이면서 가격은 사분의 일로 낮췄습니다. 더 나은 성능의 제품으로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 당당히 도전하겠다는 겁니다.
값을 치게 되면 씨엔티로 엑스피오야 피폭률이 이게 어떻게 만들어낼까요?
이를 위해 함께 사업을 영위할 수 있는 투자 파트너를 찾아 협력 관계를 구축해 나가길 원하고 있습니다.
라고 고민하고 있는, 단순히 돈만 원하는 투자자는 원치 않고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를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의 투자자를 찾고 있고, 또 그런 극대화하는 방법의 투자자가 저희 아이템에 대한 이해와 그리고 저희 아이템의 가치, 사업적인 부분을 이야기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의 투자자를 원하고 있어요.
정부 출연연에서 출자해 만든 이 연구소 기업은 시장 진출을 앞두고 투자자를 찾고 있습니다. 탄소 복합체에 금속 촉매를 입히는 기술력을 통해 작은 구형의 원천 소재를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기존 탄소 복합체의 성능을 넘어 수처리를 비롯한 환경 분야는 물론 이 차 전지와 바이오 등 첨단 산업에서의 활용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투자를 통해 생산 캐파를 확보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현재 지금까지 뭐, 어, 대기업 포스코나 그 서울시 산업진흥원, 그다음 에트리 개인 출자 조합으로부터 어, 시드 단계의 투자가 완료했고요. 그 다음에 어, 설비를 위해서 저희가 이 차 투자를 지금 현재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런 투자를 통해서 회사는 앞으로 어, 삼 년 또는 오 년 이내에 어, 엑싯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우수한 기술력을 자랑하지만 자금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는 나노기업들이 본격적인 시장 진출을 향한 기지개를 펴고 있습니다. 나노조합은 아이알 후에도 면밀한 검토를 거쳐 투자가 결정되는 만큼 나노기업의 투자 연계 상담 등을 지속적으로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